꽃님아, 꽃님아, 야옹, 꽃님이 야옹, 꽃님이 야옹. 아유, 제인이 나왔어? 야옹. 아이고, 꽃님이랑 아가, 고등어 아가 나왔어? 응. 알았어, 밥 줄게. 간식 주기 전에 사료를 챙겨주니까 꽃님이랑 제인이가 먼저 먹고 <laughs> 위에 고등어 아기냥이 위에 있습니다. 사료집 위에. 엄마를 벅벅 긁습니다. 이제 간식을 줘야겠죠? <laughs> 저 녀석 봐. 왜 지 밥을 안 주냐 그러네. 줄게. 아유, 형아도. <laughs> 알았어. 너구리는 엄마 곁에 그냥 계속 붙어있네. 그러니 내가 보기 어렵지. 아유, 딴 애들은 다 혼자 노는데 저 녀석은 계속 엄마 치마끈만 붙잡고 돌아다니니 되겠어? 언제까지 엄마한테 이렇게 붙어 있을 거야, 너? 다 큰 녀석이. 응? 아유, 저 어떡하나, 저거. 이제 좀 있으면 독립해야 되는데 그냥 엄마만 졸졸 쫓아다니니, 너구리. 일찍 왔더니 애들이 밥을 안 먹네. 응? 제인이만 건사료 조금 먹고 습식사료는 다 먹어서 빈털이었는데 밥들 안 먹고 거기서 햇볕 쬐고 있어. 음, 참. 치즈, 너구리, 고등어 냥이들은 다 어디 갔어?
응? 꽃님아, 뭐야, 졸려? 개인 시간을 즐기나 봐. 다 어디 간지 없어. 응? 너구리는 어디 갔어? 여기 있었는데. 아이고, 너구리 저는 밟아. <laughs> 너구리 거기 있었어? <laughs> 아유, 웃겨라. 너구리 거기 있었니? 어, 우리 고등어 세 마리는 어디 갔어? 이쁜이는 여기 있습니다. 밥 먹는데 혼자 여기서 이러고 있어요. 아유, 바보 같은 놈들. 뭐하냐, 너 인마. 밥 먹으러 가야지. 우리 업둥이, 은밀이, 이쁜이는 저 구석에 있습니다. 이쁜이 볼까요? 뭐하고 있나? 이쁜이는 요러고 있습니다. 밥, 밥 먹으러도 안 가고 이쁜 척만 하느라고. 아유, 정말.
여기 애들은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. 은밀이, 우리 읍둥이, 읍둥이 봐요. 얼마나 컸나. 다 나와? 어? 다 나왔어? 밥 줄게. 이리 와. 잘들 잤어? 들어가자. 응. 어, 밥이 하나도 없네. 응, 그렇게 하고 있어? 코백이? 얼른 들어가서 밥 먹어. 어? 코백아, 들어가서 밥 먹어. 아, 착해. 어? 얼른 들어가서 밥 먹어. 무대 저 녀석이 또 저기 코백이 집에 가려고 저기 가 있네. 일로 불러서 뭐 먹이면 안 가겠지. 무대야, 일로 와.
야, 그거 먹고
야옹. 고 코백이 집에 가지 마라. 어? 애들 쫓아내고 괴롭히지 말어. 아이, 착하다 우리 무대. 알았지? 그래서 너 내가 맨날 너 주는 거야. 근데 너는 내 마음을 모르고 왜 코백이랑 소심이 내쫓고 막 그렇게 행패를 부리냐, 그지? 무대 그러면 안 된다. 알았지? 아이, 착해 우리 무대. 맛있게 먹고 이제 그 코백이 집에 가지 마. 오늘은 알았지? 소심아, 너 무대랑 싸움하면 너 져. 아이, 들이대지 마. 너가 힘이 더 세질 때까지, 알았지? 어? 소심이 괜히 무대한테 들이댔다가 또 다치면 어떡하냐. 저놈 아주 보통 놈 아니야. 응? 너 힘이 씌워질 때까지 좀 참아. 알았지? 어? 조심하. 어? 무대 가면 수척 안 나, 여기? 근데 쫓겨났었나 보구나. 응. 고백이도 나온 거야? 근데 구경이 어디 갔냐? 구경이가 안 보인다. 아, 진짜. 거기서 기다렸어? 아유, 우리 방울이 거기서 기다렸네? 아, 거기서 기다렸어, 방울이. 이야, 거기서 나오기만 기다린 거야? 이야, 발라당도 방울이만큼 하는 애들이 없어. 최고야, 발라당은. 우리 방울이가. 이야, 저쪽으로 가자. 밥 줄게. 먹어. 먹어, 먹어, 저거. 어? 이거 먹어. 얼른 먹어. 뭐 하고 있어. 응. 우리 방울이는 쥐도 잘 잡고. 냐옹. 앞에 있는 게 엄마고 뒤에 있는 게 딸입니다. 밥 줄게. 밥 줬으니까 와서 나와서 먹어라, 얘들아. 수염아, 아유, 너무 외로워 보여. 엄마는 어디 바깥으로 떠돌고, 응? 동생들 사랑이랑 행복이 다 죽어버리고 왁자지껄했는데 혼자 남았으니 어떡하냐, 응? 아유, 가, 가여워라. 그래도 먹고 있으면 또 다른 친구들 와서 같이 살아. 알았지? 응? 음. 아유, 우리 수염이 착하다. 까망아, 오늘도 거기서 기다리는구나. 내가 밥 주러 올 줄 알고. 아유, 우리 까망이 착하다. 어, 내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올 테니까 배고프면 여기서 밥 먹어라. 아, 우리 까망이 착하다. 아, 예쁘다. 까망아, 요렇게 밥 놨으니까 먹어라. 알았지? 어이, 착하다, 우리 까망이. 아이, 착해. 응? 갈게. 나 가만 와서 먹어. 아유, 고돌이는 쫓아와. 회돌이랑 같이 있었어. 아유, 먹 갔다가 쫓아와. 고돌이는 여기까지. 회돌이는 저기 있는데 가서 밥 줄게. 가자. 이리 와. 냐옹. 이리 와. 밥 줄게. 고돌이는 구내염약 바른 걸 먹였는데 지금 회돌이가 안 먹네.
그리고 이제 무성이는 그냥 딴 거 줬고. 빨리 저쪽 가서 먹어라. 약 발라놓은 거. 이놈아. 안 가먹어? 빨리 가서 먹어. 옳지. 그래. 응. 어휴, 고돌이도 다 먹고 왔네. 어, 고돌이도 그 구내염 발라놓은 거 다 먹었어요. 근데 쟤는 안 먹네. 회돌이는 안 먹어. 어, 먹네? 아이고, 고돌이가 먹네, 고돌이가. 야, 저는 좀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 응? 하긴 뭐 두 알 정도 한 거니까. 고돌이는 먹는데 저놈이 안 먹네. 이 고돌이는 침을 질질 흘렸거든요. 먹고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회돌이는 안 먹고 되는데, 고돌아 뺏기지 마. 너가 먹어. 응. 그렇지. 아유, 저놈이 약 바른 걸 또 물고 가네. 아니, 회돌이는 왜 안 먹었어? 아유, 바보처럼. 약을 먹어야 낫지. 약 먹이기가 참 힘듭니다. 음, 어, 누구 하나를 탁, 특정해서 먹이려고 그러면 딴 놈들이 와서 먹으려고 그러고. 지금 맨 앞에 있는 놈이 무성이, 같은 고등어 냥이가 고돌이, 옆에 회색이 회돌이, 세 마리입니다. 무성이는 대장고양이 무대 닮아서 내가 무성이라고 그랬어요. 동생이라고. 많이들 먹어라.